징크스와 바이가 사랑 때문에 다툰다. 징크스와 바이는 오랜만에 재회하지만 케이틀린에 대한 바이의 <laughs> 감정을 알게 된 징크스는 배신감을 느낀다. 멜이 이 상황을 이용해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추구하려고 한다. 바이는 징크스와 케이틀린 사이에서 갈등한다. 징크스는 바이의 사랑을 되찾기 <laughs> 위해 위험한 계획을 세우고 멜은 이를 막으려 한다. 막장으로 가는데. Hello world, 안녕하세요 여러분, 빵입니다. 오늘은 아케인 애니메이션을 기다리는 여러분들과 함께 약 지금 삼십구 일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아케인 애니메이션의 스토리를 구상할 수 있는 스토리보드를 만드는 그런 에이아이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그래서 스토리보드라고 하는 거는 영화나 드라마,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전부 다 사용되는 그런 어떤 스토리 구상 툴인데요. 이런 식으로 어떤 장면에 대한 이미지가 있고 그 이미지에 대한 설명, 간략한 설명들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스토리보드라고 하고, 첫 번째 씬, 두 번째 씬, 세 번째 씬 이렇게 씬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는 것을 스토리보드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줄거리를 입력하면 이런 스토리보드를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하여 아케인 Storyboard Generator. 사용자가 입력해야 되는 것은 두 가지 종류의 정보가 있어요. 이 애니메이션의 제목, 그리고 이 애니메이션의 약간 한 줄 줄거리 정도. 그래서 제가 지금 입력한 텍스트는 징크스의 새로운 발명품이 예상치 못한 재앙을 일으키고 바이, 케이틀린, 멜이 이를 해결하려 노력한다. 이렇게 입력하고 Generate Storyboard를 누르면 에이아이가 이 스토리를 생성해내고 그 다음에 이미지까지 생성을 해냅니다. 제가 줄거리 한 줄만 입력했는데 말이죠. 그래서 지금 한 삼십 초 정도 기다리면 첫 번째 씬이 나와요.
징크스가 자신의 은신처에서 새로운 에너지 증폭기를 발명한다. 그녀는 이를 통해 필트오버의 전력망을 조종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하지만 예상치 못한 폭발이 일어나고 도시 전체가 정전에 빠진다.
그래서 징크스가 지금 절망하고 있습니다. 창밖을 보면서.
그래서 바이와 케이틀린은 혼란에 빠진 도시를 순찰하던 중 징크스의 소행임을 알아채고 멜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멜은 자신의 기술력과 영향력을 동원해 해결책을 찾으려고 한다. 징크스는 자신의 실수를 깨닫고 죄책감에 시달리지만 체포된 것을 두려워해 숨어든다. 바이는 동생을 찾아 설득하려 노력하고 케이틀린은 그녀를 체포하려 한다.
근데 지금 <laughs> 이미지에 징크스가 두 명이 나와버렸네요. 그리고 약간 죄책감에 시달리는 표정이 잘 드러난 것 같고요. 그래서 징크스는 자수하고 이 과정에서 자매는 화해하고,
징크스는 자신의 재능을 긍정적으로 사용할 것을 약속한다. 필트오버는 이 사건을 계기로 더 강력하고 단합된 도시로 거듭난다.
그래서 지금 바이랑 징크스가 서로 안고, 안고 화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재밌는 스토리보드가 나왔는데요. 요거를 이제 만드는 방법을 오늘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텍스트가 이렇게 생성이 되면 이 텍스트를 이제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사용할 에이아이는 두 가지 종류의 에이아이가 있는데요. 이 스토리보드의 텍스트와 이미지 생성을 위한 프롬프트를 생성하기 위한 이 텍스트를 생성해내는 Claude, 제가 지피티 포 오나 Claude, 나 Gemini, 그리고 Upstage의 Sora도 다 사용을 해봤는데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Claude가 가장 적합했던 것 같아요. 제이슨으로 굉장히 빠르게 답변을 해주고 정확하게 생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버전은 Claude 삼 점 오 소넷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생성을 위해서는 Stable Diffusion XL, 그 중에서도 LoRA 모델을 사용해서 징크스와 바이, 멜, 케이틀린이라는 캐릭터를 잘 표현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아케인 Style and Character라는 요 LoRA 모델을 사용했고, 이 LoRA 모델의 베이스 모델로는 Pony Diffusion 브이식스가 추천이 됐길래 이 베이스 모델로 요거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코드로 돌아가 볼게요. 일단은 이미지 생성하는 쪽을 볼 건데요. 이미지 생성하는 쪽은 제가 별도의 서버로 구성을 해가지고 플라스크로 에이피아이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Pony Diffusion 브이식스 엑스엘하고 아케인 Pony 요 일 점 이 버전을 이렇게 로라랑 베이스 모델을 load하는 코드가 들어있고, 그래서 사용자로부터 프롬프트랑 뭐 negative prompt, 그 다음에 뭐 높이, 너비, inference step 이런 것들을 전달을 받으면 생성해서 이미지를 다시 넘겨주는 그런 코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버 쪽, 이미지 생성하는 서버 쪽 코드는 굉장히 간단해요. 한 오십 줄도 안 되는 코드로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이 이미지를 받아와야겠죠? 그래서 클라이언트에서 받아오는데 프롬프트랑 이미지가 저장될 경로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어, 생성을 해서 이미지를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이렇게 저장을 하는 코드가 generate and save image라는 요 함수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이 Streamlit으로 유아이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유아이를 자세히 보시면 제목을 입력하는 칸이 있고 이 특정 씬에 줄거리를 입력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개의 텍스트 박스랑 text area가 있고요. 여기에 보면 text input하고 text area를 입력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버튼이 있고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래쪽에 내용들이 실행이 되는데 뭐 간단하죠. Claude에 일단 요청을 보내야 될 겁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아케인 애니메이션의 스토리를 스토리를 만드는 어, 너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등장인물은 징크스, 바이, 멜, 케이틀린이 나오고 막 이런저런 스토리를 만들어야 된다. 최소한 네 개의 씬을 만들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런 다음에 description하고 프롬프트를 반환을 해야 되는데 description은 한국어랑 영어로 반환하고 프롬프트, 이미지 생성을 위한 프롬프트죠. 이미지 생성을 위한 프롬프트는 이제 아래에 있는 캐릭터의 예시를 보고 이제 캐릭터랑 씬을 같이 생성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제가 징크스, 바이, 케이틀린, 멜의 생김새를 약간 묘사를 한 예시를 주었어요. 뭐 이렇게 이렇게 생성해야 된다 규칙을 주고서 어, Claude 삼 점 오 소넷한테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가 나올 거고 이 결과가 제가 JSON 형식으로 반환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JSON 형식으로 parsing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parsing을 해서 요걸 가지고 이미지랑 텍스트로 표시를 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결과물도 전부 다 이렇게 저장하도록 이제 안에 들어있고요. 그래서 이 코드 같은 경우는 백오십 줄도 안 되는 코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줄 한 줄 차근차근 읽으시면 어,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 코드 같은 경우는 제 GitHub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영화, 드라마, 애니메이션 산업에 AI가 잘 적용이 돼서 많은 발전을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설정 값을 두 개를 넣어줘야 되는데 일단은 image generation URL, 그래서 어디서 이제 image generation 할 것인지 요거를 넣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Claude를 사용하기 위한 Anthropic 에이피아이 키를 발급받아서 여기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설정해 주신 다음에 이제 실행해 주시면 실행이 될 거예요. 어, 되게 단순하게 입력해도 될 거라 생각하는데 징크스와 바이가 사랑 때문에 다툰다. 징크스와 바이는 오랜만에 재회하지만 케이틀린에 대한 바이의 <laughs> 감정을 알게 된 징크스는 배신감을 느낀다. 멜이 이 상황을 이용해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추구하려고 한다. 바이는 징크스와 케이틀린 사이에서 갈등한다. 징크스는 바이의 사랑을 되찾기 <laughs> 위해 위험한 계획을 세우고 멜은 이를 막으려 한다. 막장으로 가는데 징크스의 계획이 실행되면서 도시는 혼란에 빠지고 바이는 징크스를 막으려 하지만 과거의 감정 때문에 망설인다. 케이틀린은 바이를 지원하고 멜은 이 기회를 이용해 권력을 잡으려 한다. 멜은 그냥 권력자네요. 바이는 결국 징크스와 대면하는데 자매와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케이틀린의 도움으로 징크스를 구원하고 멜의 음모를 밝혀낸다. 네 사람은 화해하고 도시의 평화를 되찾는다. 아, 너무 너무 대충이다 이거는. 네, 제가 대충 입력하니까 <laughs> 약간 대충 나온 것 같은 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여튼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 재밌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신기하고 재밌는 프로젝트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